찬송 191장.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빠져서 평안함이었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니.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네, 통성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오늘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거룩한 역사를 이룰 수 있는 은혜와 능력과 역사 속에 온전히 거하는 믿음의 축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의 말씀하심이, 주의 은혜스러움이, 주의 자비하심이 나타나고 증거되기를 원하오니 권능의 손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거룩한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그 은혜 가운데 사는 것이 무엇인가를 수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오니 은총 내려 주옵소서. 세상 모든 만사가 아버지 주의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을 믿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여 주시는 귀한 역사가 무엇인가를 들려주는 믿음의 축복을 내려 주옵소서. 크고 높고 위대하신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감사하고 찬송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축복을 내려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출애굽기 17장 보겠습니다. 14절 말씀부터 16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애하여 천하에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예, 여호와 니시 하나님, 여호와 니시 하나님, 여호와 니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가 있도록 은혜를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여기에 아말렉과의 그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는데 그 아말렉과의 전쟁 가운데서 이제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가 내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산꼭대기에서 서리라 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모든 것들을 움직이려고 하는 그 모세의 모습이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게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여기 10절 말씀, 17장 10절 말씀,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은 홀은 산꼭대기에서 올라가서 이제 손을 들면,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긴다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의 손을 이제 완전히 돌무더기로 이제 모세의 손을 꽉 붙잡고 이제 올리고 있도록, 손을 계속적으로 올리고 있도록 붙들어서 이길 수 있도록 그와 같은 상황을 만들어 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전쟁은, 모든 승리는 여호와께 있다라고 하는 그 내용을 지금 여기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이들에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물이 없는 것 때문에 다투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면서 다투는 그런 가정이 그들의 열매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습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을 늘 인정하고 살아가십시다.
아멘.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이시고 내가 모든 것이 되십니다.
아멘.
어려울 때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나의 모든 것이 되어 주십니다 라고 하는 이 인정하는 신앙이 우리에게 축복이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우면 자꾸만 하나님에 대하여 원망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는 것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움은 어려움으로 계속적으로 더 더해지는 그런 것들이 있지만, 그러나 늘 인정하고 살아가면 어두움이 변하여 축복으로 바뀌는 겁니다.
아멘.
사실은 실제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사와 찬송과 영광의 역사가 일어나려고 하면 늘 언제나 하나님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인정하고 나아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모세가 손을 들고 라고 하는 것들도 바로 하나님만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붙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에게 손을 든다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 계신 그분을 믿는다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그분을 믿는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가 이제 물을 칠 때도, 물이 나오게 할 때도, 출애굽할 때도 그 지팡이로라고 하는 거예요. 그 지팡이로. 지금 여기에 아말렉과의 싸움에서도 바로 그 지팡이, 그때 들었던 그 지팡이, 뭘 의미하는 것입니까? 그때 역사했던 그 하나님을 신앙 고백을 하는 겁니다. 신앙 고백을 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늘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도 언제나 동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늘 고백하는, 그전에도 역사했던 그 하나님, 나에게도 이 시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바랍니다 하면서 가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어렵고 힘든 것들 극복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 인내하는 거다. 인내하는 것. 두 번째로는 우리에게 불평불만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그 사람의 마음속에는 좋은 것과 나쁜 것이 같이 섞어져 있다 그랬어요. 같이 섞어져 있다 그랬어요. 그것을 마태복음에서는 비유적으로 표현하면서 창고에서 좋은 것과 나쁜 것이 같이 나온다 그랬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이제 이 나쁜 것, 불신앙적인 것들을 빼내버리면 좋은 것만 남을 거예요.
아멘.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니까 오늘 우리에게 나를 통해서 내가 창고에서 끄집어내야 될 것들이 있는데 내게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은혜만을 끄집어내는 이 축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옛것은 벗어버리고 던져버리고 주님만을 붙드는 내 손이 되면 내게 나오는 이 역사는 바로 능력의 손이 될 것이고 능력의 역사만이 나타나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세가 내가 산에 올라갈 테니까 라고 하면서 산에 올라갈 테니까 라고 하는 말의 의미도 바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라고 하는 이 고백과 같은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그 역사 속으로 내 믿음의 상황이 올라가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으니까 내 믿음이 내리막길에 있지 아니하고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런 모습을 여기서 이 모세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하나님이 아시고 보시면서 그들에게 이제 이것들에 대하여 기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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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하라. 내가 너를 그 모습을, 그런 모습을, 여호와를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모습을 내가 보니까 내가 기념할 만하다, 기념할 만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귀에 애워 들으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라고 말하면서 여호수아에게까지라도 이것을 알려주는 것을 뭡니까? 산에 같이 올라온 것은 모세와 훌의 그의 아론의 행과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수아는 이걸 보지를 못하고 여호수아는 이 백성들과 같이 있다는 말이에요. 여호수아에게 애워달라라고 하는 말은 여호수아에게도 이 하나님의 승리가 무엇인가를 보여달라는 거예요. 가르쳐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세대에도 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이들의 씨를 완전히 말려버리고 없애버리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말을 하면서 끝까지 다음 세대에도 하나님을 늘 인정하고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살아가라고 이제 이 여호수아에게도 알려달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늘 언제나 인정하는 그런 삶의 모습은 바로 예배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일들 가운데 예배라고 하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 우리의 생활 가운데 하나님을 늘 인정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생활의 예배는 바로 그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모여있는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고 또 넘쳐나는 그런 역사를 통하여 우리의 생활의 예배가 일어날 수 있는, 그래서 모든 생활 속에서 내가 뭐 이렇게 정식적으로 찬송을 하고 기도하고 이런 측면으로 예배를 기억하지 말고, 예배를 이제 생활의 예배를 생각하지 말고, 내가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런 심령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움직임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늘 일용할 양식이 꼭 필요하듯이 기도는 우리의 삶의 일용할 양식이십니다. 오늘 모세가 손을 들고 있다고 하는 것은 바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늘 인정하면서 기도하는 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렇게 할 것을 가르쳐주고 있으니까 오늘도 예배 가운데, 그리고 기도하는 생활 가운데, 그리고 생활하는 그 생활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하는 축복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을 부르며 살도록 도와주시고, 산 위에 올라가는 하나님의 그 신앙 고백 속에 있는 것처럼 아버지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어서 거룩한 역사를 이루는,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는, 세상과 싸워서 이기는 늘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 도우심과 역사하심이 온전하심이 나타나고 증거되도록 축복의 축복을 다하여 주시옵시고, 선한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승리하는 승리의 모습이 일어나도록 은총을 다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늘 새롭게 하소서. 이제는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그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이 어떤 상황에도 주님을 인정하며 승리하길 원하는 그 믿음의 축복하심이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